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0편 1절로 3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시 30편은 표제에 보니까 다윗의 시 곧 성전 낙성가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는 다윗 왕이 하나님께 성전을 건축하여 드리려 했으나 하나님께서 불허하셔서 아쉬워했고, 대신 새 궁전을 짓고 성전인 양 낙성식 할 때 아쉬움에서 붙인 표제라 추정됩니다. 시 30편은 다윗 왕이 하나님의 사랑을 무수히 받고 은혜를 생각하며 쓴 감사하는 시입니다. 특별히 1절에 다윗 왕이 여호와께 주를 높일 것이 있다고 하셔서 오늘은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다윗이 여호와의 이름을 왜 높일 것이라고 했을까요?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1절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아멘. 다윗이 여호와의 이름을 높일 것이라고 한 것은 첫째, 주께서 고난받는 자기를 그 고난에서 끌어내사 자기 원수들로 기뻐하지 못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끌어내사에 해당하는 히브리 원어는 달리타니, 달리타니라는 말로 물 웅덩이를 뜻하는데, 이는 고난의 깊은 물웅덩이에 빠져 죽기 직전에 있을 때 다윗의 원수들은 다윗이 죽기를 바랐지만 주는 다윗을 고난에서 끌어내 주셔서 다윗의 원수로 하여금 기뻐하지 못하게 하셨기 때문에 여호와의 이름을 높일 것이라고 한 것입니다.
2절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아멘. 다윗이 여호와 이름을 높일 것이라고 한 건 둘째, 주께서 질병을 고쳐주셨기 때문입니다. 다윗 왕의 질병은 시 38편 1절로 7절 다윗이 행한 간음과 간접살인과 강도죄로 주의 진노를 받아 살과 뼈에 성한 곳이 없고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고 허리병으로 신음한 것입니다. 다윗 왕의 질병을 보고 들은 가족들과 신하들도 역겨워 피할 정도였습니다. 다윗의 원수들은 하나님 믿는 네 모습이 보기 좋구나 악담과 조롱을 퍼부었으나 다윗은 원수들에게 속절없이 고통당할 때 이대로 죽으면 저 원수들이 자기를 보고 이겼다 기뻐할까 두렵다며 여호와께 자신을 버리지 마시고 속히 도와주시라고 시 6편 6절 밤마다 눈물로 회개함을 보시고 병을 고쳐주셨기 때문에 여호와의 이름을 높일 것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기독신자가 어떤 병이나 문제가 있어 하나님께 기도로 아뢰어 고침이나 해결받았으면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으로 영광 돌리며 여호와의 이름을 높여드려야 할 것입니다. 3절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다윗이 여호와의 이름을 높일 것이라고 한 것은 셋째, 주께서 자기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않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스올이란 히브리어로 셰올이라는 말로 성경에는 대부분 음부라고 번역됐습니다. 음부는 죽은 자들이 들어가는 무덤, 지옥, 땅속 지하를 뜻합니다. 다윗이 여호와의 이름을 높일 것이라고 한 것은 주께서 자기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않도록, 즉 죽음에서 구원해 주심을 감사하여 여호와 이름을 높일 것이라고 한 것입니다. 믿습니까? 결론입니다. 유튜브 가족 여러분, 여호와의 이름을 높일 것을 작정한 다윗은 고난과 질병과 죽음의 문제가 있을 때마다 기도로 아뢰었고, 주께서는 다윗이 기도할 때마다 들으시고 끌어내사 원수들이 기뻐하지 못할 구원으로 함께해 주셨기 때문에 작정한 대로 여호와의 이름을 높여드렸는데, 여러분은 하나님의 이름 높여드릴 일 없으십니까?